자, 삼 일 만에 이 차 송이 산행을 왔습니다. 삼 일 만에도 올라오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시 뒤 영상을 켜겠습니다. 자, 노루궁뎅입니다. 채취해서 보여드리죠. 높은데. 채취합니다. 야, 깜깜합니다. 아, 오전에 잠깐 비 온다 그러더니 소나기 엄청 오겠어요. 자, 약간 건조된 노루궁뎅입니다. 야, 능이. 우와. 우와. 좋습니다, 아주. 자, 채취 마칩니다. 야, 이거 송이 보러 와서 이게 웬 능입니까? 자, 야, 송이 삼 일 만에 다시 정찰 와서 이 차 산행인데 능이가 보입니다. 야, 다른 길로 오는데 능이가 보이네요. 아주 상태 좋습니다. Good. 대박이죠? 야, 이런 어려운 시기에 봅니다. 자, 이동합니다. 밤버섯입니다. 이것도 아주 맛있는 버섯이죠. 득템 밤버섯입니다. 다니는 이 길목에 웬 능이가. 야, 득템. 야, 나오다 다 썩네요. 야, 이 길인데. 야, 이동합니다. 야, 송이가 엉뚱한 데서 처음 나오네. 야, 여기선 처음 나오는데 송이 자리가 이동됐습니다. 아유, 하나만 채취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자리에 올라옵니다. 이동합니다. 아, 비가 올라오네. 송이 채취했던 자리엔 새로 올린 게 없습니다. 반짝 올린 것 같아요. 삼 일은 너무 빠른 것 같습니다. 한 일주일마다 와봐야지. 하, 조금만 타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야, 하나 올립니다. 이야, 크다. 우와. 야, 여기 새로 올리는 거. 자, 오, 여기 또. 자, 이동합니다. 자, 아주 잘생긴 송이버섯입니다. 아, 조금씩은 올리네요. 자, 이동합니다. 아, 다발 방패버섯. 어우, 향이 아주 좋아요. 안 보입니다. 자, 야, 곳에 나왔어요. 여기도.
야, 안 보이던 게 삼 일 만에 보입니다. 오, 대물될. 하지만 맛있게 먹어야죠. 자, 송입니다. 오, 야, 어우, 깨졌다. 초 일 등급. 이동합니다. 자, 이거 하나 채취했습니다. 네, 여기 보이십시오. 하나 올리죠. 요번 주 주말이 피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송이는. 자, 마지막 자리니까 하산하면서 보겠습니다. 자, 포인트 다 돌고 하산 중입니다. 다음 주가, 아, 요번 주 주말부터는 좀 피크지 않을까. 막 쏟아지지 않을까. 이 차. 일 차, 지금 일 차는 끝난 것 같고요. 능이 산행을 한번 하산해서 가려고 합니다. 갈 수 있는지 하여튼 일단 부지런히 철수해야겠습니다. 자, 오늘 송이 이 차 산행 마칩니다. 나름 승산이죠. 이 어려운 시기에 송이를, 능이도 좀 보고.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첫 가을 송이입니다. 바로 먹방 가을 송이. 자, 첫 가을 송이 먹습니다.